야,
하망 하망 하망.
오, 무서워. 나눠 먹자.
얘가 입 짧은 편식쟁이 망고입니다. 본아페티 사료를 먹고 있답니다. 까칠한 망고가 잘 먹어도 식사 시간이 꽤 긴 편이에요. 사료 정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본아페티 소개 좀 해볼게요. 삼둥이가 먹는 관절 다이어트 사료와 닭고기 프리미엄 사료. 이건 닭고기로 만든 프리미엄 관절 다이어트 수제 사료. 간식 같은 사료라 유일하게 망고가 좋아하는 사료랍니다. 슬립 앤 조인트 케어. 이건 오리로 만든 관절 다이어트 습식 사료. 반습식 사료로 수분 섭취가 적은 강아지들에게도 정말 좋답니다. 두 종류의 사료를 섞어 먹이고 있어요. 하망이네 최애 본아페티에서 이번에 화식을 런칭했더라고요. 특식 겸 웰밸런스드 강아지 화식을 주문해봤어요. 기능성 참치 사료로 눈물 자국과 눈 건강에 중점을 둔 화식이랍니다. 불을 사용한 조리된 화식, 신선한 원물들로 만들어서 영양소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특식으로 입 짧은 망고에게 먹여봤는데 진짜 이십여 분 넘게 걸리던 식사 시간이 확 줄었어요. 기호성도 좋고 알러지에 예민한 강아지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본아페티 화식. 무엇보다 하얀 말티즈들에게 흔한 눈물 자국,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망고가 진짜 순식간에 빈 밥그릇을 보여주더라고요. 너무 잘 먹죠?
조심해, 니들 물려. 야, 마지막 한 톨까지 다 긁어 먹어야지만 끝나는 거야?
요즘 망고는 사료와 화식, 격일로 먹이고 있는데 소화도 잘 되는지 변 상태도 너무 좋더라고요. 소형견 관절 건강을 위한 사료부터 눈 건강을 위한 화식까지. 망고처럼 입 짧은 강아지가 있다면 꼭 본아페티를 추천합니다. 원료가 아닌 재료로 만든 웰밸런스드 기능성 화식 꼭 먹여보시길 강추합니다. 하망!